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보시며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설교자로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아주 심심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바울과 같이 이런 위대한 설교자가 설교를 하는데도 성도가 졸음에 빠질 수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나와 같은 사람이 설교할 때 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성도들이 빠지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겠구나. <laughs> 마음에 갑자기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 가운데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설교 듣다가 졸면 어떻게 된다는 말씀이죠, 오늘? 한 두 분 정도 깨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에게 이 임박한 종말이 임하지 않도록 제가 오늘 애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분명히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사도행전과 바울의 전도 여행 가운데에서 조금 이상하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굳이 이런 말씀이 여기 실렸는지 이해하는 것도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분명히 이 말씀을 여기에 기록해 놓으신 이유와 목적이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유두고라는 한 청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 광경을 목격하게 하고 또 경험하게 하심으로 당시의 성경 인물들과 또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시는 그 마음이 분명히 있으십니다. 우리는 오늘의 이 말씀을 그래서 사도행전 전체 맥락과 또 우리의 말씀 앞뒤 가운데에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아멘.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총 3차에 걸친 전도여행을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 전도여행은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개척하는 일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이 3차 전도여행의 목적은 무엇이었냐? 그것은 바로 그 성도들을 양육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동안 세웠던 교회를 다시 한번 둘러보고 그 성도들이 전해 들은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면 돌봐서 더욱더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세우는 것이 이 세 번째 전도 여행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육지로 가다가 길이 막히면 배를 타고, 배를 타다가도 길이 막히면 급히 편지를 써서라도 그 모든 교회를 양육하고 세우기를 힘썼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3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다시 또 옮겨간 그 지역에서 수리아라는 땅으로 가려고 했지만 어떤 일을 겪게 되죠? 많은 유대인들이 자신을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은 의도하지 않게 가려고 하던 길이 막혀서 돌고 돌아 오늘 말씀이 벌어지고 있는 이 드로아라는 사건이 이루어지는 드로아라는 지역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드로아는 분명히 바울의 일행과 그들의 여행 계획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해진 본문 바로 앞절인 6절 말씀을 보아도 그들의 여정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지금 이 네아폴리에서 배를 탄 바울의 일행이 에게해를 건너 드로아에 도착하기까지 며칠이 걸렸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닷새가 걸렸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말이지만 이 당시 사람들에게 이것은 어떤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을 겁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이 거리, 그들이 지나간 이 거리는 본래 이틀 거리였다라고 합니다. 이틀이면 갈 수 있다는 거리였어요. 사도행전 16장 11절에 의하면 바울이 전도여행 2차 중에 이미 이 거리를 지나가 봤습니다. 근데 그때 이틀밖에 걸리지가 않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드로아로 돌아갈 때 닷새가 소요됐다는 거예요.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필경 바다 가운데에서 드로아로 가는 그 중에 그들은 위험과 풍랑과 어려움을 겪었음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울 일행은 이 드로아까지 아주 쉽지 않은 여정을 뚫고 그곳에 도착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힘들게 도착한 드로아에서 바울이 열심히 이레 동안 사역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의 입장에서도 정말로 황당한 사건을 겪게 됩니다. 자신이 설교하는 도중에 한 청년이 쿵 하고 떨어지게 된 겁니다. 떨어져 죽게 됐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할까요? 저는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봤는데요. 제가 청년부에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청년이 쿵 떨어진 거예요. 소름이 끼쳤습니다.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쳤어요. 그런데 누군가는 이 말을 보고 아, 청년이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거나 잠깐 정신을 잃은 건데 이 많은 사람들이 놀라서 인지하지 못했을 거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죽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쓴 저자 누가는 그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사였습니다. 이 누가는 분명히 청년이 죽었음을 생물학적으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전문가였다는 거죠. 이 청년은 분명히 그 생명이 떠났습니다. 바울은 의도치 않게 드로아에 와서 예기치 않은 사건을 연속해서 겪고 있습니다. 굳이 바울이 드로아에 오지 않았다면 만나지 않았을 사건이고, 굳이 바울이 오지 않았다면 죽지 않았을 청년이죠. 하지만 청년은 죽었고, 바울은 그 청년 위에 뜨겁게 기도한 후 청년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바울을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고 이 가운데에서 죽지 않아도 될 청년을 죽였다가 다시 살리는 이 경험을 하게 하셨을까요? 사도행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앞에 한 부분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베드로의 전도와 사역이 담겨 있고요. 이 후반부는 전반적으로 다 사도 바울의 전도와 사역을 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베드로의 사역과 그 분량이 점차 마무리되어가는 사도행전 9장에서도 오늘 말씀과 아주 유사한 사건이 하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번역하면 도르가라고 하는 한 여제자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선행과 구제를 힘썼던 이 도르가가 그만 병들어 죽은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워하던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와 간청합니다. 간절히 간청했겠죠. 도르가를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러자 베드로가 시체를 향하여 기도를 합니다. 그때 도르가가 정말로 살아나게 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도르가가 살아난 그 사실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건 이후로 베드로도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십자가의 그 사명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도 여기 드로아를 떠나 밀레도를 거쳐 이제 전도 여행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게 되죠? 다시는 이 땅을 밟지 못하고 안디옥을 거쳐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는 붙잡히게 됩니다. 쇠고랑을 차게 되고 로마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감금당하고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께 축애와 같이 바치게 됩니다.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베드로와 바울 모두에게 그들의 사역 이 마지막 단계에서 하나님께서 죽은 자의 살아나는 걸 경험하게 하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고 그들이 이미 목격했고 그들이 이미 믿고 있었지만 마지막 사명 완수를 위해 그 부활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살리심을 믿으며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해나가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경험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금 바울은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여 20장이 끝나기 전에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하죠. 20장 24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주의 사명을 마치는 일을 위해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오로지 결국에는 죽음에서 건지시고 다시 살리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실 부활이 약속되었음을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로 가는 그 바울과 베드로의 걸음이 무거웠을 겁니다. 그러나 한 청년이 살아나고 한 여제자가 살아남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의 도전 앞에 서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앞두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들은 없으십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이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고 점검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도 나의 건강도 나의 계획도 나의 시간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분명한 결단이 나에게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드로아 사람들과 유두고에게는 이 사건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이들은 더 이상 자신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던 사도 바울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밤이 새도록 말씀을 가르쳐주고 복음을 가르쳐주고 선포해줄 사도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울이 정말 침이 마르도록 전했을 그 복음의 진수가 대체 뭐였겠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너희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했을 겁니다. 또 무엇을 이야기했겠습니까? 그분이 로마의 압제와 핍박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너희 모두를 건지시고 반드시 부활의 복음으로 회복시키실 거라는 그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로마의 통치 가운데 얻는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이 부활의 복음 가운데 평안으로 너희를 이끌어줄 거라는 복음을 바울은 분명히 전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복음이 바울에게 말로만 듣던 이 복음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들에게 눈앞에서 실제가 된 겁니다. 경험이 된 겁니다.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내가 이제 눈으로 봅니다라고 말했던 욥의 고백처럼 이들의 삶 가운데 죽은 자의 부활을 경험하며 흔들릴 수 없는 부활의 실제를 경험했던 겁니다. 바울 사도가 떠나고 이 부활의 죽음은, 부활의 이 복음은 점차 희미해져 갈 텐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잊지 못할 부활의 복음을 각인시키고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12절에서 그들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위로를 받았더라. 왜 위로를 받습니까? 우리가 믿는 이 부활의 믿음과 신앙이 가짜가 아니고 진짜구나. 이것이 실제구나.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살아갈 위로와 힘을 얻게 된 겁니다. 제가 최근에 교회 오빠라고 하는 기독교 다큐 영화를 보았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요, 암투병을 하는 그리스도인 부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남편이 결혼한 지 3년 반 만에 아주 심한 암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가까스로 긴 항암 치료를 마쳐 이 남편이 호전될 찰나 그동안 모든 것을 끌어안고 있던 아내가 이번에는 암에 걸린 겁니다.
부부가 모두 암에 걸리고 나니까 이 부부의 눈에 가장 걸리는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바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이었습니다. 이 어린 딸은 대체 어떻게 하나? 아버지는 절규합니다. 줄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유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부부는 욥과 같은 이 고통 가운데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을 절대로 놓지 않는 믿음의 도전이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 중에 이 주인공이신 집사님이 이야기하시기를 암투병을 하면 참 많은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 기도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기도의 내용들은 이렇대요. 하나님 안에서 집사님의 고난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반드시 낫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도를 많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기도를 들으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정말로 치유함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가슴까지 와닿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기도를 해주실 때 정말로 눈물이 나고 위로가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떤 순간에도 십자가의 복음을 놓지 말라는, 어떤 순간에도 부활의 주님을 놓지 말고 믿음을 버리지 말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부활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기도와 권면에 나의 가슴이 무너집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진짜 위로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복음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붙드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오늘 이 사건이 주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우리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아멘. 저자는 지금 드로아에서 7일 동안 머물렀던 다른 사역들은 다 생략을 하고 그곳을 떠나기 전날 밤 그 주간의 첫날에 있었던 이 사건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이라는 말은요, 여러분, 오늘날의 주일을 의미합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주일에 그들은 모여서 떡을 떼려 한다는 그 말은 초대교회가 성찬과 애찬을 겸한 뭘 드렸다는 겁니까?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이 당시 안식일 토요일에 예배를 드렸던 것과 달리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이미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이 언제 발생한 겁니까? 주일에 예배 가운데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왜 주일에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까? 왜죠? 그날은 누가 부활하신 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에 그들은 그 예배 가운데 뭘 목격했습니까? 진정한 부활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리지요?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매주일 예배 가운데 뭘 하기 위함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 부활이 있음을, 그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괴로운 삶 가운데에서 나는 부활을 살아가기로, 그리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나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기로 결단하며 우리는 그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배 드리며 공동묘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에서 영원한 생명을 꿈꾸며 영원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부활을 살아가기 위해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부활 신앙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예배를 매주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산다는 건 대체 뭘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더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9절부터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아멘. 바울이 지금 설교하던 중에 죽은 유두고를 두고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는 죽었다. 그는 죽었다. 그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떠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모두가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도 청년아, 너에게는 생명이 있다. 너에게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다라고 노래하는 사람이 바로 부활을 사는 사람입니다. 모두가 더 이상 이 땅 가운데 있는 교회에는 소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가 핏값으로 사신 그 교회를 결코 버리시지 않을 것이며 그곳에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부활을 사는 사람입니다. 현실의 막막함 속에서도 모두가 불법된 길을 걸어가는 그 가운데에도 아니다, 나는 이 죽음과 폭력의 세대를 거부하며 생명을 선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방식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부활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산다는 것은 막연하게 저 위를 향하는 소원을 말하지 않습니다. 부활을 산다는 것은 이 세상을 향한 어떤 공격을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죽음과 이 악한 죄가 몰두하는 세상 속에서 신뢰할 수 있고 분명히 따를 수 있는 진짜 생명의 방법을 내 인생의 원칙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죽음의 세계에 더 큰 폭력으로 맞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덮을 주님의 사랑과 생명과 용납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6장 13절은 부활을 사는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부활을 산다는 것은 불의의 무기로 죄에 우리의 삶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의의 무기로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과거의 십자가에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우리는 이제는 부활하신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께 바쳐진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을 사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이기에 죄에게 삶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아버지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늘나라에 가서 그 땅 가운데 살기 위하여, 그 일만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보다 더 위대한 것이 있어요. 앞선 그 이야기했던 영화의 주인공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제가 부활신앙이 있기에 하늘나라에 가게 될 걸 알죠. 그러나 저는 오늘 하루 더 살고 싶습니다. 근데 그것이 생에 대한 미련이 아닙니다. 뭐냐면 내가 오늘 조금 더 하나님 안에서 온전해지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제보다 더 성숙해지고 싶고 내가 나의 삶을 의의 무기로 드리고 싶어서 나는 하루 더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진정한 부활을 믿는 사람만이 자신의 삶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을 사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매일 의의 무기로 우리의 삶을 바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의 권세를 이미 이겼지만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치고 들어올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오늘 말씀처럼 그 주간의 첫날에 예배를 드리며 다시 한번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고 우리가 죽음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 아래에 있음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바울처럼 의도하지 않은 상황과 여정 속에서도 아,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라고 사명을 회복하는 것이고, 유두고와 드로아 사람들처럼 부활신앙으로 서로를 위로하는 것이고, 매 예배 때마다 주의 부활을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왜요? 그 부활의 생명이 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